자, 이천이십일 년 구월 고일 모의고사 삼십구 번, 사십 번 하겠습니다. 어, 삼십구 번은 복잡한 내용은 아니고요. 회사에서 무슨 성공을 보상할 때는 반드시 그게 물질적일 필요는 없다. 그런 내용 되겠어요. Rewarding business success. Reward는 보상을 주다 이 표현이 되겠죠. 그 회사 내에서의 어떤 성공에 보상을 주는 것은 rewarding이 주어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동사는 doesn't로 받겠죠. 단수니까요. Doesn't always, not always, 항상 뭐뭇은 아니다. 혹은 not necessarily 같은 표현이죠. 항상 행해질 필요가 있는 건 아니다. In a material way, 물질적인 방식으로의 뜻이 되겠습니다. 아니면 표현을 갖다 좀 바꾸면 in cash or in kind 이런 식으로 표현해도 괜찮아요. In cash는 현금, or in kind는 현물로의 뜻이 되겠죠. 그러니까 그런 게 물질적인 의미가 되겠죠. A software company, 한 소프트웨어 company I once worked for, 내가 한때 일했던 의 표현이 되겠습니다. Work for the company가 for에서 끊어줘야 되겠죠. 어, had a great way of, 멋진 방법을 갖고 있었다. Recognizing, 어, 인정해주는, celebrate 써도 괜찮겠죠. 축하해주는, acknowledge 이것도 인정하다 이 뜻이 되겠습니다. Sales success, 판매의 성공을 축하해주는 멋진 방법을 가지고 있었다. The sales director, 자, 그 판매 책임자는 kept an air horn이니까 뭐 경적 아니면 나팔 뭐 이런 거가 되겠습니다. Outside his office, 자기 사무실 밖에다 그런 경적 아니면 나팔 같은 걸 가지고 있었다. 그리고 would come out, 그리고 나오곤 해서 blow the horn, 그 혼을 쉽게 말하면 나팔을 불곤 했다. Every time, 뭐뭐 할 때마다 이 뜻이 되겠죠. Whenever 써도 괜찮고요. 어, salesperson, 판매원이 settle the deal, 거래를 성공적으로 끝마칠 때마다. The noise, of course 외우시고요. 물론 of course 그 소음은 interrupted anything and everything, 어떤 것도 그리고 모든 것을 다 방해했다. Happening 분사입니다. happen이나 occur 같은 단어는 항상 능동으로 써야 되니까 분사는 항상 ing죠. In the office, 사무실에서 발생하는 모든 것을 방해했다. 왜냐하면 it was unbelievably loud. 그것은 놀랄 정도로 컸기 때문이다. Loudly 아니에요. Loud예요. However 암기하시고요. Of course, however 두 개 나오네요. It had an amazingly positive impact on everyone. 그러나 그것은 놀랄 정도로 긍정적인 영향을 주었다. On everyone, 모든 사람에게 이 표현이 되겠죠. 어, 지금 빼고받기 문제로 아까 뭐 이 번 다음에 있는 문장이 빼고받기였는데 요거를 빼고받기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똑같은 유형의 문제로 삼 번에서 positive impact를 주었다. Sometimes rewarding success, 때때로 어, 성공의 보상을 주는 것은 can be as simple as that. That 그것만큼 as as 용법 쓰고 있습니다. 항상 as as 쓰면 좀 조심하세요.
그것만큼 쉬울 수 있다라는 표현이 되겠죠. 이거 외웠다고 그래서 무조건 아, 여기는 easy야 뭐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물론 이제 easy 대신에 simple 아니면 straightforward 이런 것들 다 뭐 단순했다라는 표현인데 선생님이 앞에 문장을 바꿀 수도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무조건 여기 easy가 아니면 다 틀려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안 돼요. 문장 전체를 읽으면서 요, 또 여기 easy 문제가 딱 나왔다 그러면 as as 사이에 그러면 혹시 선생님이 문장을 바꿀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문장이 똑같으면 상관없겠지만은 특히 when peer recognition is important 이 부분 남겨주셔야 될 것 같아요. 동료의 인정이 중요할 때는 더, 더더욱 더 그렇다라는 표현이 되겠죠. 동료의 인정. 왜냐하면 뒤에 보면은 모든 사람이 그렇게 air horn을 갖다 한번 보는 것을 원했다 이 표현이니까요. You should have seen, should have 피피입니다. 뭐뭐 했었어야만 한다. 여러분은 the way the rest of sales team wanted. 어, 여러분은 보았어야만 한다. 그 방식을 그 sales team 나머지들이 wanted the air horn blown for them. 그들을 위해서 그 나팔이 불려지는 것을 원하는 방식, 얼마나 원했는지를 당신은 보았어야 된다라는 표현이죠. way 말고 how를 써도 상관없죠. way하고 how는 같이 못 쓰지만 바꿔 쓸 수 있으니까요. 자, 사십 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로 다른 의견을 제시하도록 했을 때 학생들의 학습 욕구는 커졌다는 얘기인데요. 내용 보겠습니다. 자, 낸시 로리하고 그 다음에 데이비드 존스는 conducted an experiment, 실험을 행했다. To study a teaching environment, 학습 환경을 연구하기 위해서 where 쓰고 있습니다. Fifth and sixth graders, 오 학년과 육 학년들이 were assigned to interact on a topic. 어떤 토픽에 관해서 서로 상호작용하도록 과제를 부여받은 그러한 어, teaching 환경을 연구하기 위해서. 자, with one group, 한 그룹의 경우 the discussion was led, 어, 토론이 이끌어졌다. In a way that, that 이하의 방식으로 built an agreement, 그러니까 합의를 유도하는 그러한 방식으로 이끌어졌다. With the second group, 두 번째 그룹은 the discussion was designed, 그 discussion이 어, 디자인되었다. To produce disagreements, 서로 간의 의견의 불일치를 만들어내도록 about the right answer, 정답에 관한. Students who easily reached an agreement, 쉽게 어, 합의에 도달한 그러한 학생들은, 자, students가 주어가 되겠고 were가 동사가 되겠죠. Were less interested in, less입니다. more가 아니라 쉽게 합의에 도출, 도달한 그런 학생들은 흥미를 덜 가지게 되었다. 그 토픽에. 그리고 study less, 덜 연구했고, 그리고 were less likely to, less입니다. 그리고 뭐뭐 할 가능성이 적었다. Visit the library, 도서관에 방문할 가능성이 적어졌다. To get additional information, 추가적인 정보를 얻기 위해서.
The most noticeable difference though, though however 이 뜻입니다. 그러나 이 뜻이고요. 그러나 가장 눈에 띄는 차이점은 was revealed, 드러냈다. When teachers showed a special film, 어, 선생님들이 특별한 영화를 보여줬을 때 about the discussion topic, 그 토론 주제에 관한 during lunchtime, 점심시간에 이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거 빼고 받기 괜찮을 것 같아요. 두 그룹이 있었는데 뭐 어쨌든 두 그룹의 태도에서의 가장 큰 차이점은 점심시간 때 이 토픽 주제에 관한 영화를 보여줄 때 드러났다는 표현입니다. 뒤에 이제 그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어떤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쉽게 합의에 도달한 학생들은 그 영화를 안 봤을 테고, 그 다음에 서로 주제에 관해서 서로 여러 가지 의견을 보여주는 그런 그룹에서는 그 영화를 시청했겠죠. 그런 내용입니다. Only eighteen percent of agreement group, 즉 합의 그룹의 십팔 퍼센트만이 miss lunch time, 점심을 건너뛰었다. 뭐 skip 써도 괜찮죠. 건너뛰는 거니까요. S K I P. To see the film, 그 영화를 보기 위해서. 그러나 사십오 퍼센트 학생들 disagreement 그룹의, 즉 합의를 이루지 못하는 그룹의 사십오 퍼센트 학생들은 stayed for the film, 영화를 위해서 기다렸다. 밥을 건너뛰었다는 얘기예요. The thirst to fill a knowledge gap, 즉 지식의 갭을 채우기 위한 그러한 욕구는 그게 뭐냐? To find out who was right within the group, 그룹 안에서 누가 옳은가를 찾기 위해 그것은 can be more powerful than, 더욱더 강력했다. 무엇보다도 the thirst for slides and jungle gym, 미끄럼틀이나 정글짐, 아이들의 놀인 거, 놀이겠죠. 놀이를 위한 그런 갈망보다도 더 컸다. 즉 배우고자 하는 욕구가 노는 욕구보다 훨씬 더 커졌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